요즘 가수 이효리가 나오는 예능 캐나다 체크인이 인기이다. 캐나다 체크인은 유기견들을 캐나다로 입양 보내는 TV 프로그램이다. 개인적으로는 캐나다 체크인을 보면서 우리 집 강아지 나나를 우리 집에 데려올 때가 생각나면서 더욱 반가운 느낌이 들었다. 나나도 처음에는 유기견 보호센터에 등록된 유기견이었다. 나나의 어미개가 임신한 채로 유기되었는데 다행히 구조되어 건강하게 나나와 형제 강아지들을 낳았다. 그 뒤에 나나의 형제들은 여러 임보자들에게 나눠져서 보내졌는데 나나도 어느 임보자분이 맡아서 2달 정도 키워주고 계셨다. 그 임보자분은 나나가 너무 귀여워서 계속 키우고 싶어 하셨지만 원래 키우던 강아지들이 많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나나 입양하기는 어려웠고, 그렇게 우리 나나는 두 번째 임보자로서 우리 가족을 만나게 되었다. 처음 나나를 만나던 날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 기존 임보자님 품에 안겨 나온 2개월 된 아기 강아지가 우리 품에 안겨졌을 때 그분들은 너무 아쉬워서 눈물을 흘리셨다. 그렇게 우리 집에 오게 된 나나. 나나 어려서 그런지 첫날부터 낯을 가리기는커녕 제 집인 양 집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가족들과 인사를 했고, 배변 훈련도 잘 되어 있어서 정확히 배변 패드에서 볼일을 보는 똑순이었다. 나나 우리 집에 오게 된 처음부터 임시보호 기간이 정해져 있었는데 최대 2개월이었다. 생각 같아서는 임시보호는 오래 할수록 좋은 것 아닌가 싶었는데 나나처럼 어린 강아지들은 외모가 너무 귀엽고 또 어려서부터 키우고 싶은 주인들의 선호 때문에 입양이 잘 된 한편 몇 달이 지나 덩치가 커지고 귀여움도 좀 적어지면 입양 가능성이 확 떨어진단다. 그래서 사실 유기견 보호센터에서는 나나의 임보 초기부터 우리 가족이 나나를 입양할 것인지 아닌지를 최대한 빨리 결정해달라고 계속 연락을 주셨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나고 우리 가족은 나나를 우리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로 최종 결정했다. 나나가 없는 우리 가족은 더 이상 상상할 수 없었기에 강아지를 한 번도 키워보지 않은 우리였지만 용기를 내어 입양하게 되었다. 그 결과 나나는 현재 캐나다까지 와서 우리 가족의 막내 역할을 잘하고 있다. 우리 아이들에게 나나의 존재가 얼마나 큰지, 아이들이 머나먼 타지에 와서 힘들고 외로울 때 나나로부터 얼마나 큰 위로와 심리적 안정감을 얻었는지 감히 상상이 안 된다. 캐나다 체크인에서도 언급이 되었지만 한국의 유기견 입양 환경은 특정 강아지들에게 그리 좋은 환경은 아니다. 캐나다에 와서 더욱 느끼고 있는 것은 캐나다에는 정말 다양한 강아지들, 특히 품종견이 아닌 강아지들도 매우 많이 만날 수 있고, 또 아파트 위주의 주거 환경이 많은 한국에서는 쉽게 키우기 어려운 대형견들도 많이 키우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사실 우리 나나도 만약 우리 가족이 입양하지 않았다면 캐나다 체크인에서처럼 캐나다나 미국으로 입양을 보냈을 것이라고 했었다.
Dog.
나나는 소위 말하는 시브로 자부룡에 표본이 되는 누렁이과에 속하는 강아지라서 품종견도 아닐 뿐더러 자랄 경우 크기도 커지고 여러모로 한국에서는 입양처를 찾기 힘들다고 했다.
나나, 일로 와. 오케이.
하지만 캐나다에서는 누렁이과 강아지들이 새삼 희귀해서 나나를 데리고 산책을 하다 보면 너무 이쁘다며 다가오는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 있다.
다른 나라는 잘 모르겠지만 한국과 비교해서 캐나다는 정말 강아지들의 천국이라고 불릴만하다. 우선 강아지를 데리고 가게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다. 음식점, 옷가게, 쇼핑몰 등 거의 모든 가게에 반려견을 데리고 출입할 수 있으며 특별히 반려견 출입 금지 가게의 경우 입구에 마크가 붙어있다. 또 목줄을 풀고 자유롭게 뛰어다닐 수 있는 공간도 여러 곳에 있다. 우리 가족이 지난 여름 자주 갔던 해변은 강아지 천국이었으며 산에 가도 목줄 필요 없이 반려견과 같이 산행을 즐기는 코스가 많다. Off-leash 공원은 주변에 너무 많아서 셀 수 없을 정도이고 그 중에는 울타리 없이 산책 코스가 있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우스 형태의 집이 많아서 많은 수의 강아지들이 마당에서 흙냄새, 바람 냄새를 맡으며 살고 있다. 물론 마당까지는 우편 배달부 등 외부 사람들이 많이 출입하기에 보통은 줄을 묶어두고 있지만 그래도 실내에 있을 수밖에 없는 한국 강아지들과 비교하면 좋은 환경인 것은 분명하다. 또 동네 산책로도 보도블록으로 빡빡하게 막혀있는 한국과 달리 인도 옆에 항상 크게 흙이나 잔디 부분이 나와있다. 강아지들에게 흙을 밟고 냄새를 맡는다는 게 얼마나 건강하고 스트레스가 풀리는 환경일지 쉽게 짐작할 수 있다. 그런데 캐나다에 와서 가장 많이 느끼는 차이점은 사실 사람들의 인식 차이이다. 여기 사람들은 강아지들을 정말 소중하게 여긴다. 나의 강아지뿐만 아니라 남의 강아지도 정말 소중한 생명체로 여기고 존중해준다. 이런 것들이 일상 속 대화에서도 느껴지고 사실 앞서 이야기한 애완견 친화적인 환경들도 많은 사람들의 공감과 지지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다. 만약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업장이 강아지 출입 가능으로 바뀐다면 사람들은 그것을 지지해줄까? 나부터도 자신이 없다. 캐나다 체크인에서 이효리 씨가 여러 강아지들 데려와서 새로운 가족을 찾아주는 모습은 감동을 주기에 충분했다. 특히 예전에 이효리 씨가 한국에서 임보하던 강아지를 캐나다에서 다시 만났을 때 강아지가 그녀를 기억하고 엄청 반가워하는 모습에서는 오열을 하고 말았다. 강아지는 이효리 씨를 보면서 뭐라고 하고 있는 걸까? 나를 왜 두고 갔냐고, 어디 갔었냐고 그랬던 걸까? 한번 버림받는 상처가 있는 유기견들은 쉽사리 또 상처를 받는다던데. 아니다. 엄청 반가워하는 모습을 보면 그런 게 아니라 나 잘 살고 있다고, 그때 나를 살려줘서 고맙다고, 나 지금 행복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라 믿는다. 우리 가족도 나중에 또 다른 강아지 입양하게 되면 그때도 유기견을 입양하고 싶다. 물론 우리 나나랑 오래오래 행복하고 살고 난 다음에. 나나야 건강하자. 사랑해.